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의사 손정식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후 감염, 일명 돌파 감염자 비율의 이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자 중앙일보 홈페이지에는 다음과 같은 기사가 실렸습니다. 접종률 팔십 퍼센트의 반전, 위중증 절반이 이 차 접종 완료자였다. 기사의 뉘앙스를 보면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위중증 환자 절반이 접종 완료자였다면 백신의 효과가 떨어지는 것이 아닌가에 대한 우려가 읽힙니다. 그렇다면 간단한 수학, 산수를 이용해서 백신의 효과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백신 접종자가 많아질수록 접종 후 감염, 돌파 감염자가 많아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접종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인데 전체, 전체 감염자 중 돌파 감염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라면 사실 백신 예방 효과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 접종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인데 돌파 감염자 비율이 칠십 퍼센트라면 사실 백신이 어느 정도 예방 효과를 갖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간단한 수학, 산수를 이용해서 계산해 보면 백신 예방 효과가 사십이 퍼센트로 계산됩니다. 접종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인데 돌파 감염자 비율이 육십 퍼센트라면 백신 예방 효과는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기사에 적힌 내용처럼 접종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인데 돌파 감염자 비율이 오십 퍼센트라면 사실 백신 예방 효과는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칠십오 퍼센트가 아주 큰 효과처럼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적지 않은 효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질병관리청에서 제시한 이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후 감염에 대한 이해에 대한 그림입니다. 인구 백만 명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발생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이고 백신의 효과가 칠십오 퍼센트라고 가정한다면 우선 백신 접종자가 없었던 상황, 백신이 없었던 상황에서는 백 퍼센트가 미접종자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백신 접종률이 이십 퍼센트인 경우에는 확진자 팔십오 명 중에서 접종자 비율은 육 퍼센트가 되겠고, 접종률이 오십 퍼센트라면은 확진자 육십이 점 오 명 중에서 접종자 비율은 이십 퍼센트가 되겠고, 접종률이 팔십 퍼센트라면 확진자 수는 사십 명 중에서 확진자 중 접종자 비율은 오십 퍼센트가 되겠고, 접종률 백 퍼센트라 하더라도 백신의 효과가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확진자가 이십오 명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확진자 중 접종자 비율은 사실 백 퍼센트가 됩니다.
이와 같은 좀 간단한 수학, 산수를 이용해서 돌파 감염자의 비율이 수학적으로 계산해 보면 여기서 백신의 예방 효과를 유추할 수 있음을 알 수 있고, 결국 백신 접종자가 많아질수록 접종 후 감염자, 돌파 감염자 숫자가 많아지지만은 접종자 비율과 돌파 감염자 비율을 수학, 산수를 이용해서 계산해 본다면 백신 예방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접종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인데 돌파 감염자 비율이 오십 퍼센트라면 백신 예방 효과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계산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추가로 질병관리청 정례브리핑 자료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 주 기준 확진자에서 예방접종력에 따른 중증진행 예방 효과를 보겠습니다. 중증화라는 것은 위중증 환자 또는 사망을 보여주는 것이고, 위중증은 코로나십구로 입원한 환자 중에 산소치료가 필요한 환자를 말합니다. 중증화 예방 효과는 미접종자 대비 삼 차 접종자는 구십일 퍼센트 정도이고 이 차 접종자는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이를 통해서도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이 그래도 상당한 정도의 효과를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특히 중증화 예방 효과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지금 코로나십구 감염이 점점 더 퍼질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상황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효과가 높은 예방 효과를 기대하기 위해서 삼 차 접종이 필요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접종 후 감염자 비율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것이 백신의 예방 효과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